안녕하세요, 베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만나니 너무 반갑고 좋네요.
삐삐와 베짱이.
보시다시피 느끼실 겁니다. 이 힌남노가 언제 왔었냐는 듯 정말 맑고 쾌청한 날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심지어 더워요. <laughs> 너무 쨍쨍하고 더워서 요거 촬영하고 저는 태닝하러 갑니다. <laughs> 데크에서. 오늘은 어제 있었던 이 거제도 그 힌남노 관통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쫄보 약간 그 서울에서만 자라면서 태풍을 실제로 몸으로 맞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어제 힌남노 지나갈 때 느낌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거의 밤에 잠도 잘 못 잤고요. 이 힌남노가 지나갈 때 그 위력, 사실은 제가 뭐 유튜브를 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좀 영상을 좀 찍어볼까, 어떻게 좀 <laughs> 힌남노 코인이라도 좀 타볼까 해가지고 준비를 다 해놓고 있었습니다. 근데 도저히 바로 집 앞에 문만 열면 마당인데 그 마당에 나갈 용기조차 낼 수 없을 만큼 뭐가 날라와서 갑자기 내 머리통을 막 강타할 수도 있고, 나를 찌를 수도 있고, 그냥 인간으로서 본능적으로 굉장히 무섭고 공포스러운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집 거실 쪽에 이제 통창처럼 열고 닫을 수 있는 큰 통창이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힌남노 오는 걸 대비해서 틈 사이를 뭐 박스 갖다가 꽉 껴서 흔들리지 않게끔 해놨는데도 힌남노가 이제 경남 쪽으로 상륙하고 나서부터는 뭐 몇 초에 한 번씩 무슨 마치 드래곤볼 장풍 쏘면은 충격파가 이렇게 집안 전체에 오는 것처럼 그 창문에, 와, 아무튼 그 창문에서 바람이 쾅! 쾅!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집안 전체가 울려요. 막 탄이 옆에서 쫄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눈치만 보고 있고, 저랑 삐삐는 만약에 이게 창문이 깨져서 파편이 안으로 튀면 어떡하나, 창문에서 멀찌감치 떨어져가지고 뉴스 보면서 야, 진짜 자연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낀 하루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무런 피해가 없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옥상에 올라와서 저희 동네를 이렇게 한번 훑어봤더니 괜찮아 보여요. 저희 동네가 그래도 배산임수, 바로 앞에 뭐 바다가 있긴 하지만 뒤에 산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그런 지형이라서 사실 좀 괜찮지 않을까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laughs> 어제를 보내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어느 집 하나 붕괴되거나 피해 입은 것 같이 보이지 않고 평온한 모습입니다. 이미 앞집 어머니는 지금 빨래 널어놨고요. <laughs>
앞집 어머니 댁 복숭아 나무 하나 부러졌네.
사실 어저께 이제 막 새벽 3시가 넘어가면서부터 여기가 진짜 태풍이 왔다, 태풍이 바로 문 앞까지 와 있는 느낌을 받으면서 그 시간이 제일 고비였는데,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공포에 휩싸이다 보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재수없게 우리 집 위를 지나가면은 이거 무슨 뭐 태풍 대비고 뭐고 이거는 막을 수가 없는 수준이구나. 왜냐면은 오고 있다는 소식만 들렸는데도 어우,
오, 진짜 사람 날라가겠다.
밖에 나가볼 엄두가 안 나.
안, 못 나가, 오빠.
어.
그 위력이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위력이라는 거를 제가 직접 겪고 나니까 저는 무교인데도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뭐 하나님도 나오고 부처님도 나오고 뭐 알라신 뭐 다 나왔어요. 한 새벽 5시 요 정도 되니까 또 갑자기 고요해지는 거예요. 뭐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그냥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그때가 아마 태풍 중심이 지나가고 있지 않았나. 정말 그 태풍의 눈 한가운데서 태풍이 지나가는 거를 몸소 느끼면서, 모르겠어요. 태풍 앞바람은 센데 뒷바람은 약한가 봐. 지나가면서 오는 바람은 오기 전에 그 느낌과는 다르더라고요. 올 때는 막 정말 무슨 텍사스 막 버팔로 소떼 마냥 막 먼지 일으키면서 막 무섭게 돌진하는 것 같더니 막상 지나가고 나니까 그때는 뭔가 버팔로라기보다는 우아한 나비가 날아가는 것처럼 살랑살랑 바람이 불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긴장했고 힘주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힘들었는지 그냥 골아 떨어져가지고 아침 11시까지 꿀잠 잤습니다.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엄마한테도 전화 와 있고 친구들 문자도 많이 와 있고, 괜찮냐, 살아있냐, 어떻게 됐냐.
뭔가 에피소드 없냐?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무튼 제가 아는 지인들 저도 오늘 이제 일어나서 확인해보고 했더니 다들 무사하고, 또 뉴스 확인했더니 매미 때만큼의 그 위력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방송에서도 24시간 뉴스를 하고 막 저 같은 유튜버들도 계속해서 이 현재 상황을 전하고 있고 위험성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고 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다 대비를 잘 해놨나 봐요. 그래서 큰 사고 없이 이번 태풍 힌남노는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저희 구독자 형님 누님들도 아마 큰 피해 없이 잘 지나가셨으리라 믿습니다.
삐삐와 베짱이.
지구한테 잘해줘야겠다는 <laughs> 그림 일기 하나 썼습니다. 지구야 미안해, 우리 잘할게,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많은 거를 느끼는 하루가 아니었나. 그리고 살면서 이렇게 극도의 긴장감과 공포에 시달려 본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태풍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 집 위를 지나갈지 저쪽 옆 동네를 지나갈지 어디를 지나갈지는 몰랐지만 제발 우리 집만 피해가게 해주세요. 막 로또 당첨 바라는 심정으로 기도하면서 아무튼 뭐 별일 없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살아있다는 거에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끼면서 앞으로 남은 인생도 <laughs> 열심히 보람차게 힌남노 특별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또 이제 원래대로 귀촌, 시골살이, 그리고 저희 백수 신혼 부부에 대한 이야기로 또 앞으로도 꾸준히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 모두 무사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